뿅뿅뿅뿅 병아리는 알고 있나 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하하하 하나님 감사합니다. 물 한 모금 물고도 하늘을 보내. 뿅뿅뿅뿅 병아리는 알고 있나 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하하하 하나님 감사합니다. 물 한 모금 물고도 하늘을 보내.
난 용감하고 씩씩한 예수님 군사, 주님 사랑 주님 믿음 빼앗으려고 나쁜 마귀 날 공격해도 예수님 함께 하시니 믿음으로 나의 믿음 지켜낼 거야. 담대하게 맞서 싸워 승리할 거야. 난 용감하고 씩씩한 예수님 군사, 주님 사랑 주님 믿음 빼앗으려고 나쁜 마귀 날 공격해도 예수님 함께 하시니 믿음으로 나의 믿음 지켜낼 거야. 담대하게 맞서 싸워 승리할 거야.
따뜻한 햇살처럼 언제나 내 곁에 항상 계셨죠. 내 맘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 주님께 감사해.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마음 주님께 드려 주님 뜻 순종할래요. 주님의 마음과 나의 마음 같은 마음이길 기도해. 주님의 말씀이 나의 기쁨, 주님께 감사해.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마음 주님께 드려 주 말씀 따라갈래요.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마음 주님께 드려 주 말씀 따라갈래요.
사랑하는 하나님, 한 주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동안 우리가 잘못한 일 모두 용서해주세요. 이 시간 깨끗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기 원합니다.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는 순간순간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오늘 말씀을 우리 마음에 담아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요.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의 모든 추수한 것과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므로 절기를 지키며 즐거워하시오. 신명기 16장 15절 말씀. 아멘. 친구들 샬롬! 잘 지냈나요? 김용희 목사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감사 노트를 알고 있나요? 감사 노트요? 맞아요. 감사 노트요. 우리가 2024년을 살면서 감사한 내용을 적는 거예요. 만약 지금 친구들이 이 감사 노트를 작성한다면 무엇을 쓸 수 있을까요? 주님, 지금까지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키도 쑥쑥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할 제목이 아주 많겠죠? 목사님도 감사 노트를 작성한다면 하나님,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적었을 거예요. 그런데 친구들, 이 감사가 나만을 위한 감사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주님께서 주신 이 축복과 은혜를 받아서 우리가 감사한다면 이 감사를 주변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에게도 흘려가게 돼야 됩니다. 그게 진정한 감사이고 이번 우리가 지켜야 될 추수감사절의 의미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혼자만 누리지 않고 주변 사람들에게 흘려보냈어요. 어떻게 했는지 말씀을 통해 가볼까요? 슝슝! 아유, 곡식이 아주 잘 익었네. 하나님께서 햇볕을 주시고 비를 주셔서 곡식들이 잘 자랄 수 있었어요. 이렇게 많은 곡식을 거둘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농사를 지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또 하나님, 가축들이 병에 걸리지 않게 해주시고 이 가축들을 잘 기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축을 기르는 사람들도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사람들은 이 잘 자란 곡식들을 다 추수하고 열심히 일을 했어요. 추수하는 사람들 얼굴에는 땀이 똑똑똑 떨어졌지만 입가에는 웃음이 아주 가득했어요.
사람들은 추수한 곡식과 이 과일들을 한 곳에 차곡차곡 쌓아두며 우와 너무 좋아! 이야기했죠. 한편 저 나무 구석에는 꼬르륵 꼬르륵 아이 배고파. 가난한 사람들 중에는 엄마 아빠를 잃은 아이와 남편을 잃은 여자, 집이 없는 사람들이 아주 많았어요. 이들은 스스로 돈을 벌거나 먹을 것을 구할 수 없어서 저 나무 밑 구석에서 아, 누가 나 못 도와주나? 아, 왜 그러지? 배가 고프네 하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그들을 보시고 마음이 아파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추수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속마음을 들려주셨어요. 너희는 애굽에서 힘들었던 시절을 기억해야 한다. 추수하는 이 절기를 지켜야 한단다. 그리고 이날에 반드시, 뭐라고요? 반드시 너희와 함께 있는 사람들 중에서 저렇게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도 너희와 함께 즐거워해야 돼. 나에게 감사를 드렸던 것처럼 그들을 사랑하고 돌봐줘야 한단다 라고 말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대답했지요. 네, 하나님, 우리가 어려운 이웃들을 도와주고 사랑할게요. 이스라엘 백성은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심했어요. 나는 내가 추수한 곡식과 열매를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눠줄래. 농사 짓는 사람이 말을 했어요. 또 나는 내가 키운 양의 털로 만든 이 옷을 나눠줄래. 가축을 기른 사람이 말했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가난한 이웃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다 나눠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모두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올려드렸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예배를 정말 기쁘게 받으셨어요. 이 절기가 바로 우리가 지키는 추수감사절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복, 이 복이 흘러가기를 원하세요. 우리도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과 어려운 사람들에게 흘려보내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추수감사절을 맞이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날 우리가 주님께 정말 감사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 눈물 흘리며 슬퍼하는 이 사람들을 섬기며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 예배가 하나님께 정말 기쁘게 드려지는 예배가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부터 찬양하며 하나님께 헌금을 드려요.
머리 하나님만 생각하고 두 눈 하나님만 바라보고 입술 하나님께 찬양하네. 사랑해요 하나님. 마음 하나님만 가득하고 두 손 하나님께 기도하고 두 발 하나님께 나아가네. 사랑해요 하나님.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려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마태복음 5장 10절 말씀 아멘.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마태복음 5장 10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